예수님의 열두 제자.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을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사람들에게 전파하셨어요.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마을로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기도 하시고 회당으로 들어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기도 하시고 집으로 들어가 병든 사람을 고쳐주기도 하시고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눈이 보이도록, 말을 못하는 사람에게는 말을 하도록, 손이 말라 있는 사람에게는 손이 움직이도록.
오!
예수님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는 증거였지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예수님에게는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저녁이 되고 밤이 되고 자정이 지나고 새벽이 되고 다시 날이 밝아올 때까지 예수님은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아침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자신을 따르는 많은 제자들 중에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셨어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야고보, 시몬, 다대오, 그리고 가룟 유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셨고 이들을 사도라고 부르셨어요.
사도라는 말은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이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파하여라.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라고 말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능력을 주셨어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능력. 그리하여 능력을 받은 열두 제자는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아 여러 마을로 떠났답니다. 그리고 할 일을 다 마치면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왔답니다.